자, 난 도시의 남자. 나 여기 왜 온 거야?
앞에 팻말들 보이세요?
팻말, 어린이집. 어린이들이 농사하는구나.
형 어릴 때는 채소 잘 드셨어요?
채소 잘 먹었나? 약간 급식 먹을 때 못 먹는 거는 좀 약간 서랍에 숨겨놓고 이러기도 했어. 너 그런 거 알아? 초등학교 때 남기지 말라고 다 먹는 거를 검사하는 거야. 근데 이게 문제는 뭐냐면 급식이 겁나 맛없었어, 그 당시에. 그러니까 뭔가 급식 비리가 있었던 거야. 내가 고등학교 때 급식이 한번 바뀐 적이 있어. 겁나 맛있는 업체로. 남길 수가 없었어. 하지만 이제 초등학교 때 무슨 이거는 닭죽인데 닭이 하나야. 아, 닭이 하나지 당연히.
그 애들이 투박하거나 식감이 뻣뻣하면 안 먹으려고 하잖아요.
뭐 식감 뻣뻣하기도 하고 뭔가 향 나면은 별로 안 좋아하기도 하지.
형, 우리 오늘 이 하고 많은 텃밭 중에 굳이 이 텃밭을 온 이유가 있어요.
왜 왔지?
뭘 것 같아요? 추측해.
삼겹살 먹는구나.
바로 그래서 드릴게요.
그래. 자, 안녕하세요, 넷째형. 저는 토종 씨앗을 찾아다니는 토종 씨앗 사랑꾼입니다. 우리 농산물을 지키기 위해 토종 씨앗이 중요하다는 건 당연히 아실 것 같은데요. 그런데 토종 씨앗이 환경과도 큰 관련이 있다는 사실 아셨나요? 환경에도 중요한 토종 씨앗의 필요성을 어른들은 물론 아이들에게까지 많은 사람들에게 알려주고 싶습니다. 넷째형이 도와주세요.
텃밭 주인인 이 아이들에게 오늘 이 의뢰하신 분이 토종 씨앗 모종을 줘서 우리 먹거리를 키우게 하신 분이에요.
아, 왜?
그분한테 직접 듣는 게 더 낫지 않을까요? 제 입보다는?
한번 가보자고. 이거를 어떻게 분류하라는 거야? 그냥 내 감각으로 본다면 일단 칼라풀하니까 이건 해외. 약간 그리고 이 둘이 지금 비슷하거든? 이 둘 중에 분명히 해외랑 국산이 있을 거야. 그러면은 내가 굴려가지고 멀리 가는 거를. 오케이, 이거 해외.
저 해외?
이거 국내.
국내? 바꿀 기회 드릴게요.
<laughs> 어?
바꿀 기회 드릴게요.
싫어. 꼭 항상 바꿀 때 정답인데 바꾸려고 하는 거야. 이런 거에 넘어가면 안 돼.
아이고, 안녕하세요.
아, 예, 안녕하세요.
아유,
뭐, 어떻게 오셨지? 네네.
넷째 형님?
아, 네.
<laughs> 반갑습니다.
혹시 오늘 의뢰자, 아, 네.
네, 맞습니다.
<laughs> 박영재 님, 아, 선생님.
형님. <laughs> 형님.
형님으로 불러도 됩니까?
<laughs> 네.
아, 그러면 영재 형님. 영재 형님. 근데 실례지만 의뢰를 해주셨는데 무슨 일 하시죠?
네.
<laughs> 씨앗 도서관이요?
씨앗도서관을 운영하고 있어요. 네.
씨앗도 도서관이 있습니다.
네.
그러면은 그 회원카드도 만들고 이렇게.
그렇죠, 그렇죠. 네.
오, 네.
그래서 토종 씨앗을 이렇게 책처럼 빌려주는 거예요.
야, 빌려주고 안 갖다 주면요?
안 갖다 주면 벌금 물어야죠.
잡으러 가야 돼요? <laughs>
<laughs> 그래서 농사 지어서 수확한 다음에 씨앗으로 다시 반납하는,
네. 아, 씨앗으로 반납을 해야 되는 거네요.
예, 그런 일을 하고 있어요. 이 씨앗이네요?
네, 이게 씨앗입니다. 저희 제작진들이 이거를 뭐 국내하고 해외 이걸 분리하라고 하는데 토종이 있고 국산이 있고요.
네. 네. 네네.
토종하고 국산이 뭐 다른 점이 있나요?
토종은 농부들이 계속 이 씨앗을 받아서 개량하고 이렇게 만들어 나간 거잖아요.
네. 네.
그게 이제 토종이라고 한다면, 국산은 이제 육종하는 사람들, 종자회사라든지 교잡이라든지 교배라든지 뭐 이런 형태로 해서 만들어낸 씨앗이라고 봐야 돼요.
네. 아. 아.
네, 그래서 국산 종자라 하더라도 뭐 토종으로 쳐야 되지 않느냐 이렇게 얘기하는데, 그 권리는 누구한테 있죠? 종자회사라든지 육종한 사람한테 있잖아요.
네, 그렇죠.
근데 토종은 농민들한테 오롯이 있는 그런 이제 권리잖아요.
아.
이건 사실은 이제 소독을 하기 위해서 생산된, 예, 소독을 이렇게 붉은색으로 했잖아요.
네. 아, 소독을. 씨앗을 왜 소독을 해주나요?
예. 이걸 씨앗을 직접 파종하면 새들이 다 주워 먹어요.
네. 아, 그러네.
예. 그래서 새들이 먹지 못하게 하려고.
아니면은 또 동물들이 그냥 파서 가져갈 수도 있고요.
동물들은 잘 안 먹는데 새들은 굉장히 좋아해요.
아, 동물들은 한번 <laughs>
그래서 이걸 새들이 쪼아 먹으면 혀를 마비시킬 정도로 아주, 예, 자극적인.
아, 그럼 딱 먹자마자 이렇게 하고 그냥, 아, <laughs> 그러지는.
그러지는 않고요. <laughs> 죽지는 않고. <laughs> 네. 상추 씨앗 같은 경우는 굴러가는 걸로 보지 말고, 얼마나 깔끔하게 정리되어 있는지를.
네. 네. 아, 깔끔하게.
예, 어느 게 더 깔끔해요?
이게 깔끔하네요.
예, 이게 깔끔한 게 종자회사에서 파는 종자고요.
네. 이게 해외 거예요?
예, 예.
아, 이게 해외.
그 다음에 이게 이제 좀 약간 그 건불이라든지 이런 게 들어있죠.
투박하고. 네.
예, 이게 이제 토종입니다.
아.
예.
그럼 또 이제 토종 씨앗이 역사가 오래됐으니까 또 막 씨앗마다 이게 뭐 이야기라든지 설화라든지 이런 것들이 많겠네요.
예. 네, 많아요. 예.
야, 그걸 이야기를 또 풀어내시면은 책도 쓰시고 뭐 강연도 하시고 아니면 아이들에게 뭔가 이야기들을 공유해 주시거나 이런 것도 많이 하실 수 있겠네요.
예. <laughs> 네, 그래서 씨앗을 빌려주긴 하지만 사실은 씨앗과 다 관련된 스토리를 함께 이야기하는 곳이 도서관인 거예요.
네. 네. 야. 야, 스토리 농부시네요.
예, 예. 그 이야기 한번 들으러 가보실까요?
아, 한번 여기 뭐, 아, 진짜요?
예, 농부 직접 만나서.
갈 수 있나요?
예, 네.
한번 그러면 가보도록 하시죠.
<laughs> 네.
아, 영재 형님 가시죠, 영재 형님.
네, 넷째 따라오세요.
이건 제가 주머니에 좀 챙길게요.
<laughs> 토종 씨앗에 대한 그런 것들을 이제 수집하기 위해서 매년, 예, 씨앗을 수집하기 매년 이렇게 농촌 지역을 돌아다녀요.
<laughs> 야, 수집이요? 야, 좋은 책들을 선별하시는 것처럼 또 씨앗을 찾기 위해서 전국 뭐 팔도를 그냥 돌아다니시겠네요.
그렇죠. 예, 오늘 농부님 만나서 한번 그 씨앗과 관련된 이야기를 한번 들으러 왔습니다.
와. 네. 아, 또 잘 아시는 분이세요?
예. 네네.
야, 농민을 이렇게 만나보다니.
좀 나오세요. <laughs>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아저씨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laughs> 아저씨.
오늘 넷째 형이 그 토종 씨앗에 대한 이야기들을 좀 듣고 싶다고 이렇게.
네.
알아보러 왔습니다. <laughs> 오늘 이렇게 귀한 시간 내주셔서 감사합니다, 아저씨.
이 토종 궁뚜 상추는요, 이 동네 지금 88인가 그렇게 연세가 되신 할머니가 당신이 언제부터 갖고 있었는지 모른대요.
네.
그리고 씨앗을 잘 안 받아. 근데 얘가 겨울에 다 얼어 죽느냐 안 얼어 죽어요. 얘는 월동을 해.
어머, 여기도 춥잖아요. 여기 추운 동네인데?
와, 별을 살아남네.
아, 그래도 얘가 되더라고. 그래갖고 얘는 씨를 채종을 안 하고 하다가 내가 씨를 달라고 그랬더니 씨를 채종을 해서 주신 씨인데 제가 한 5년이나 6년?
야.
이게 그래서 우리 동네가 궁평인데 집궁자에다 뜰 평자잖아요.
네.
그래서 궁뜰이라고 이 맛이 부드럽고, 예, 그 은은한 여운이 남는 그런 느낌이 있어요.
네. 맛이 부드럽고, 약간 와인 같은 그런 느낌이네요. 와.
와인. 난 와인을
약간 이렇게.
와인 안 먹어봐서.
별로 안 좋아해서 난 토종만 좋아하는데.
<laughs> 약간.
<laughs>
아.
가 있고 배추 상추가 있고 얘는 예,
얘는 조선파.
조선 파요?
예, 조선 대파인데 여기선 대파라고 안 그래요.
네.
조선파라고 그래요.
왜 조선이 붙죠?
우리나라가 옛날 조선이었잖아요.
아, 그래서 조선.
그때부터 그냥 심어온 파야. 얘는 선조서부터 계속 내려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렇게
조선의 기운이 그냥.
조선파라고 쓰고요. 자, 씨앗을 여기다 받아야지.
그래야겠다. 아, 씨앗을.
하우스에서 이 궁돌 상추가 지금 심어져 있어요? 먹어볼 수 있을까요?
궁뚜 상추, 배추 상추 다 있어요.
어우, 그래요? 한번 육묘장에 한번 가볼까요?
좋아, 좋아.
와.
조선파도 있어요.
와, 이게 궁돌 상추래요, 이게.
야. 이게 궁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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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궁.
한번 궁뜰 한번 드셔봐요.
야, 오.
이렇게 따서 이렇게 드시면 돼. 이렇게 따서.
야, 이거
바로 그냥?
여긴 친환경이니까.
맛있어, 맛있어.
이건 개량종 상추예요.
아, 이거 개량종이요?
그러니까 이거 한 입씩 다 잡숴보시고
그냥 일단 잡자마자 억세.
비교해 보세요.
그냥 잡자마자 촉감 자체가 억세.
만져도 달라. 만져서 손에 느끼는 느낌도 달라.
아, 쓰네요. 써, 써, 써.
얘가 훨씬 맛있다니까.
진짜 맛있다. 비교가 안 된다. 아, 거의 뭐 식사를. 야.
또 삼겹살 구워달라 그러려고.
<laughs>
<laughs>
근데 이런 거 어디서 구해요?
신기하네, 진짜.
사실 이왕 먹는 거 맛있는 거 먹고 싶잖아요.
아, 여기 화성시 같은 경우는 로컬푸드 직매점에서 토종만 파는 코너가 따로 있어요.
네. 아, 야,
그래서
토종 코너가 있어요.
더 비싸나요?
예, 화성, 아, 더 비싸지는 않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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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더 비싸지도 않은데 더 맛있게. 와.
근데 못생겼어요.
아, 근데 못생겨도.
토종이
못생겨도.
맛은 좋아.
못생겨서 소비자가 손이 얼른 안 가는 거야. 못생겨서.
아.
손을 가도록 홍보를 해야 되는데 우리 농민들이 그 홍보할 수 있는 저기가 없어요.
이 기회에 홍보 한번 해주세요.
저희가 넷째형에서 한번 홍보를 한번 한 말씀 해주시겠어요?
우리 토종이 눈에 보기에는 예쁘지가 않아요. 그러나 먹어서 느낄 수 있는 맛은 토종이 훨씬 더 좋은데 안 예뻐서 손이 안 가는데 소비자분들께서 우리 토종을 선택했으면 좋겠어요, 저는.
아, 야, 이거 토종 씨앗과 또 토종 작물에 대해서 좀 더 알아보고 싶은데 뭐 어떻게 더 배울 수 있나요?
이제 수원 제밭으로 데리고 가야 될 것 같은데요.
네.
<laughs>
일을 해봐야 아니까 가서 일 좀 시키세요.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가시죠.
네, 감사합니다.
가보시죠. 네, 일로 걸어가시죠.
그렇죠.
와. 근데 원래 이렇게 이 토종 씨앗을 모으는 직업을 하셨어요?
아니요, 그전에는 예, 직장을 다녔죠.
다른 거 하셨어요? 뭐 어떤 종류의 직장?
예. 생협을 했어요.
생협?
예.
아, 생협 다니셨구나.
예. 생협하다 보니까 아이들이 친환경 농산물을 잘 안 먹는 거예요.
네. 네.
들으셨다시피 못생기고 <laughs> 크기도 제각각이고 이러니까 아, 아이들한테 텃밭을 만들어주자.
네. 네.
그래가지고 어린이집 유치원에 이제 텃밭 만들어주는 일부터 시작을 했어요.
오, 그게 몇 살 때 하셨어요?
30대 중반? 예.
<gasps> 30대 중반 때부터?
예. 요즘은 어린이집 유치원에 텃밭 없으면 아이들 안 보내잖아요.
네. 아, 그렇게 텃밭이 필요해요?
예, 일반화됐어요. 근데 그 당시 제가 할 때만 해도 어린이집 유치원에 텃밭 없는 데가 많았어요.
그러면 이런 씨앗 일 하신 지는 우리 따거 형님은 한 5년 정도 되셨어요?
아니요, 2008년도니까 그래도 15년? 예.
오, 뭐 재밌는 에피소드 없나요?
그리고 이제
또 다니시면.
다니면서 그때 그 당시 강화도 쪽에 수집할 때는 그때 이제 제가 생활한복을 입었거든요. 바지가 똥바지 같이 이렇게 생겨가지고 인민군 바지처럼 생겼다고 경찰서에서 <laughs> 간첩 봤다고.
네. 혹시 총 안 맞으셨어요?
아, 총을 안 맞았습니다.
아, 총.
<laughs>
<laughs> 그 에피소드 때문에 지금은 사복 입으시는 거예요?
아, 그런 건 아니에요.
아, 그런 거 아니에요?
<laughs> 가끔 입어요.
<laughs> 아, 그래요?
예.
<laughs> 근데 토종 씨앗을 찾으러 다니게 되신 계기가 있으신가요?
텃밭을 하면서 계속 이제 씨앗을 사서 심고 모종을 사서 심는 거예요.
네.
그래서 이제 그게 굉장히 좀 아쉬웠는데, 마침 또 우리 이제 우리 사부님이, 예, 제가 텃밭하고 있는 근처에 살고 계셔가지고, 예, 그분을 모시고 와서 농사를 같이 짓게 됐어요.
네. 네. 아.
그분이 이제 토종씨앗 수집하러 다니는 여행을 다닐 때 제가 운전기사를 했죠.
여행을 같이 가셨군요. 오!
<laughs> 예.
야, 또 그런 스토리가 있네.
예, 그래서 한 10년 가까이 따라다녔던 것 같아요.
네. 아, 그래?
예.
와.
제가 말씀드렸던 제 사부님.
네.
예, 예.
사부님이시죠. 와우. 야, 진짜 어려운 발걸음 하셨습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와. 정말 이 토종 씨앗을 위해서 전국 팔도를 같이 또 누비신 거 아닙니까?
토종을 많이 먹어서 그런가 보지.
아, 그 건강 비결.
<laughs>
몇 년을 토종 씨앗을 찾아다니신 거죠?
아, 토종 씨앗만 찾아 다닌 거는 85년부터니까 85년부터 한 2020년 정도까지 이렇게 했으니까 상당히 오랜 동안이네.
와. 와.
<laughs>
야, 그렇게 토종 씨앗을 찾아다니신 이유가 있나요?
우리 거니까.
와, 우리 거니까. 야, 근데 이게 그래도 토종을 또 지켜야 되는 이유가 요즘 또 온실가스가 계속 문제가 되는데.
근데 이제 우리나라에서 그 종자를 이제 개량하거나 이렇게 판매하는 것들이 대부분이 해외에서 생산을 해서 이렇게 또 들여와요.
아, <laughs> 그래요?
<laughs> 예. 아까 보여줬던 그 씨앗 같은 경우도 외국에서 이렇게 생산을 해서 배 타고 들어오잖아요.
네. 네. 네.
그러다 보니까 결국 이제 씨앗 하나하나도 결국 이제 탄소 발자국을 남기는 거죠.
아, 네.
예.
그렇죠.
그래서 이제 그런 것들을 극복하기 위해서라도 사실은 국내에서 계속 이어서 농사짓는 어떤 토종 씨앗들 이런 것들이 이제 필요한.
아, 우리 영재 형님께 여쭤볼게요.
예.
또 완식 형님이 좀 중절모에다가 또 멋있으시잖아요.
예.
젊었을 때는 더 멋있으셨을 것 같은데 첫 만남 때 인상이 어떠셨어요?
예.
지금은 약간 저는 약간 인디아나 존스 같거든요.
아. 예, 예. 비슷하죠.
<laughs> 그래요?
그죠? 예, 예. <laughs> 그전에는 이제 수염이 없으셨어요.
네.
수염 없고 아주 샤프하고, 예, 정말 그 정년퇴임했다고 했는데 정년퇴임한 사람 같지 않은 현역 같은 그런, 예, 모습이었는데 점점 이렇게 인디아나 존스 모양으로 진짜 <laughs> 보물 도굴하러 다니는 사람.
네. 오, 야.
<laughs> 아무튼 처음에는 이제 같이 이제 농사 짓는 것 때문에 이제 만났고, 그다음에 토종 씨앗을 하는 이제 단체들을 구성하면서 그때 이제 뵀고요. 그래서 농사를 많이 배웠죠. <laughs>
흔쾌히 해주셨어요?
흔쾌히 하셨나요? <laughs> 예, 뭐 농사 같이 짓는 거고, 그다음에 이제 토종 씨앗을 수집만 했지 이걸 심거나 이런 것들을 못 했거든요. 그리고 이제 그냥 나눔도 제대로 안 되고 뭐 이런 상태였는데, 제가 나름대로 이제 증식을 좀 하니까 좀 나눔이 이제 가능해지고 뭐 이런 과정이 이제 됐죠.
인정받으셨네.
<laughs>
아, 근데 그 전에 저희 시청자분들이 또 궁금할 수 있는 이게 또 종자를 갑자기 모으는 작업을 정부에서부터 먼저 시작을 한 거잖아요. 이게 또 종자를 지키면 돈이 되나요?
이게 자본주의적인.
지금까지는 이 종자로 해서 돈 벌었다는 사람 내 <laughs> 들어보질 못했어.
아, 그래요?
그리고 토종 종자로 인해서 그 돈을 벌 수 있는 이런 거는 없는 것 같아요.
아, 그래요?
그거보다는 의무감, 책임감, 꼭 해야 되겠다는 어떤 당위성 이런 것 때문에 하는 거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들어요.
야, 우리 아이들의 교과서에 나오셔야 될 두 분 <laughs> 아니신가 싶어요.
아, 그러지 않아도 교과서에 나와 있어요.
교과서 나와 있어요.
<laughs> 역시. 자, 그러면은 지금 우리 집 넷째형이라는 환경 이 유튜브를 하면서 할 수 있는 일이 뭐가 있을까요? 젊은 세대와 그리고 우리 집 넷째형으로서.
가장 크게는 <clears throat> 농사를 지어야 돼요.
농사요.
네. <laughs> 네, 가장 크게는 농사를 지어야 되는 거고, 그게 안 되면 이렇게 이제 농사에 대한 이런 토종 농사가 있다는 걸 알고 그런 생산물을 직접 적극적으로 이렇게 소비하려고 하는 거, 그런 관련된 행사라든지 그런 단체가 있으면 적극적으로 후원하고 지원하고 그런 노력들이 우선 여러분들이 할 수 있는 일이 아닐까.
<laughs> 농사요. <laughs> 네. 네. 네.
최소한의 일들. 저기 광교산 그 논에서 토종벼로 모내기를 5월 중순경인데, 예, 5월 중순경, 예, 일요일 날 합니다.
불러주세요.
9월 중순에 나 한국에 없지 않아?
완전 비어있어. 완전 비어있어.
한국에 없어?
한국에 없지 않아?
완전 한국에 있어.
그래?
완전 토종이야.
<laughs>